안녕하세요. 독학 테니스입니다. 이제 기온이 많이 올라서 모자 없이는 테니스를 치기 힘든 계절이 온 듯합니다. 사실 저는 다음 주부터 취업 준비를 해야 해서 다음 업로드는 잠시 시간을 두려 했으나 스트레이트 암 포핸드 연습하다가 스트레스 풀 겸 휘두른 백핸드 슬라이스가 영상에 찍혀 백핸드 슬라이스를 이번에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백핸드 슬라이스는 제가 많은 노력을 한 기술 중에 하나입니다. 백핸드 슬라이스를 처음 배울 때 지인들께서는 그저 슬라이스니까가 내려치면 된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는 모두가 같은 얘기를 했습니다. 면을 만들어서 깎으라고. 많은 노력 끝에 그 아리송한 문구만으로 백핸드 슬라이스가 완성되었으나 저는 실망스러웠습니다. 프로 선수들의 모습과는 너무 다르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다 이리저리 유튜브를 검색하고 공부하고 연구해보니 수비형 백핸드 슬라이스와 공격형 백핸드 슬라이스로 구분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제가 원했던 것은 멋지게 일직선으로 날아가는 슬라이스였기에 공격형 백핸드 슬라이스를 배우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하였고 여러 훌륭하신 유튜브 강사님들의 내용들을 캐치하고 연구해서 지금에 이른 것 같습니다. 물론 저는 독학이고 초보이기 때문에 제 자세가 꼭 옳다고는 볼 수 없기에 그저 마음에 드시는 부분만 참조하시기를 사전 공지해드립니다. 그래도 솔직히 말해서 잘 치시는 많은 동호인들을 만나 배웠지만 이런 공격형 백핸드 슬라이스를 치실 수 있는 분들은 정말 얼마 되지 않았던 것이 사실입니다. 많은 지도자분들 또한 과거에 배운 수비형 백핸드 슬라이스로 주로 가르치시다 보니 더욱 접하기가 어려운 것 같았습니다. 물론 수비형 백핸드 슬라이스도 많은 스핀과 안정성을 가지고 있기에 많이 쓰이고 나달과 조코비치 선수도 수비형 슬라이스를 사용하기에 무조건 공격형이 더 좋은 것이라 말할 수 없겠습니다. 다만 제가 좋아하는 것이니 그렇게 하시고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Federer 선수의 백핸드 슬라이스 영상을 보시죠. 어떻게 하면 저런 스피드와 궤도가 나오는 것일까요? 왜 우리들 백핸드 슬라이스는 아리랑 궤도가 많은 걸까요? 자, 그 이유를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백핸드 슬라이스에서 깎아치는 것은 공에 어떤 영향을 줄까요? 네, 그렇습니다. 공에 스핀을 주겠죠. 그럼 그 스핀을 포함한 공이 앞으로 나가기 위해서는 어떤 힘이 필요할까요? 간단하답니다. 뒤에서 앞으로 치는 힘이 필요합니다. 자, 깎아내리는 동작에 의한 공에 스핀을 넣었고 뒤에서 앞으로 치는 힘으로 나아가는 속도를 얻었습니다. 그런데 왜 팔을 오른쪽으로 힘껏 휘두르고 들어올리며 새가 날개를 펼치는 동작을 할까요? 이 세 번째 동작을 통해 공의 사이드 스핀을 걸어주는 것입니다. 즉, 내려깎는 세로 방향 스핀과 라켓을 오른쪽으로 뺄 때 생기는 사이드 스핀이 추가로 더해져서 테니스 공이 바운드 후 좌측으로 튀는 것입니다.
그리고 팔을 펼쳐 날개 모양을 만드는 것은 마지막 균형을 잡는 것으로 빠른 균형 회복 후 통상 발리 자리로 재빠른 이동을 통해 다음 공격을 준비하곤 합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과거에 배웠던 백핸드 슬라이스에 대한 설명을 제가 똑같이 해보겠습니다. 공을 바라보고 면을 만들어 슬라이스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쭉 밀어줍니다. 끝인가요? 네. 강사님. 공이 스핀만 먹고 붕붕 뜨는데요. 강사왈. 면을 만들어서 앞으로 쭉 밀어줍니다. 네. 점점점. 끝인가요? 네. 이런 수비형 백핸드 슬라이스는 라켓을 비껴잡거나 비낀 상태로 테니스 공의 아랫부분을 쓸어주며 앞으로 미는 형태이다 보니 각도에 의해 붕 뜨는 아리랑 백핸드 슬라이스가 되는 것입니다. 공의 대각선 아래부터 아래까지가 접촉면이다 보니 대각선면에서의 약한 미는 힘밖에 없는 것이지요. 대신 아래면에서는 공이 눌리는 중력 등으로 스핀이 강하게 들어가게 됩니다. 즉 아래에서 띄우는 타격이 되니 포물선이 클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공격형 백핸드 슬라이스는 접촉면이 다릅니다. 측면을 타격하면서 뻗어나가는 강한 힘을 얻고 대각선면에서 스핀력을 받습니다. 그래서 직진성이 강하고 스핀량은 일부 줄어드는 것이지요. 하지만 타격 시 사이드 스핀을 추가시킴으로써 스핀량을 보완시키는 것입니다. 공격형 백핸드 슬라이스는 측면에서 라켓으로 스핀을 걸되 뒤에서 앞으로 치는 힘을 그대로 전달할 수 있기에 앞으로 치고 나가는 스피드가 강한 것입니다. 자, 이제 훈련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뒤에서 앞으로 치는 힘을 1번으로 하겠습니다. 스핀을 거는 힘을 2번으로 하겠습니다. 사이드 스핀을 거는 힘을 3번으로 하겠습니다. 그립은 continental 그립입니다. 제가 항상 강조하는 continental 그립입니다. 좌우선 1번 앞으로 치는 힘입니다. 다소 생소하실 겁니다. 영상으로 보시는 것은 기존 수비형 슬라이스와 공격형 슬라이스의 궤도 차이점입니다. 수비형이 니은자라면 공격형은 기역자입니다. 그러기 위해 1번 힘을 내는 동작이 필요합니다. 왼쪽 어깨 위에 팔을 니은자로 해서 라켓을 위치시킵니다. 제일 먼저 허리를 회전시켜 힘을 발생시킨 후 뒤이어 상체를 회전시킵니다. 그러면 관성의 법칙에 의해 라켓이 약간 평행하게 바뀌게 됩니다. 억지로 할 필요는 없고 저절로 되는 동작이니 이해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라켓의 버드캡을 공향으로 이동시키다 공 근처에서 손목을 손등 방향으로 틀면서 라켓의 평평한 면을 수직으로 맞춥니다. 그리고 라켓면을 조작하지 말고 그 다음 동작도 생각하지 말고 쭉 라켓을 앞으로 밀어봅니다. 보이시나요? 바로 따라해봅니다. 시작한 지 1분 만에 슬라이스성이 들어간 직선형 구질이 완성되었습니다. 너무 신기하시죠?
솔직히 말해서 급하실 때 그냥 이대로 쓰셔도 상당한 기술이 되실 겁니다. 자, 이제 1번 미는 힘을 완성시켰고 거기에 아주 약간의 스핀이 들어갔습니다. 자, 이번엔 두 번째를 알아보겠습니다. 스핀력입니다. 예전에 배우셨던 슬라이스 기억하시나요? 전부 잊어버리시고 제가 시키는 대로만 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공을 띄우고 공 아래 10cm 아래로 라켓 테두리를 지나가게 휘둘러 봅니다. 맞추지 마시고 10cm 아래 허공을 그저 순수한 플라스틱 테두리로 잘라낸다는 생각으로 편안하게 휘두릅니다. 잘하셨습니다. 자, 다음입니다. 공 아래 10cm 도착하기 직전 약 90% 거리에서 손목을 손등 방향으로 꺾어서 라켓을 지면과 90도로 만듭니다. 그러나 조금 다른 것은 손목을 손등 방향으로 틀 때 라켓이 대각선 아래로 내려가는 원래의 궤적을 벗어나지 않게 손목 스냅을 주면서 손과 팔은 아주 조금 지면 방향으로 내립니다. 즉, 플라스틱 라켓 테두리가 대각선 방향으로 내려가다가 손목 스냅에 의해 라켓이 수직으로 세워지게 만드는 것입니다. 여기서 독학 테니스 꿀팁 나갑니다. 기존 퀵서브 설명 시 4분의 1면을 강조한 부분이 있는데 여기서도 쓰입니다. 손목 스냅을 줄 때 최초 공이 라켓 중앙을 맞지만 라켓이 세워지면서 4분의 1변으로 덮어버린다는 느낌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아주 작은 스냅만으로도 1번과는 또 다른 슬라이스 성질이 완성되었습니다. 아마 지금 소름이 돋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왜 이런 걸 몰랐지? 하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 다음은 1번과 2번을 합칩니다. 스윙 궤적이 기역자가 되게 하시면 성공입니다. 이것만으로도 완벽한 직진성 언더스핀 슬라이스가 완성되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 3번 사이드 슬라이스를 넣는 것과 동시에 내려치는 힘을 옆으로 돌리면서 추가 가속도를 얻으면 우리의 공격형 슬라이스가 완성됩니다. 사이드 스핀을 거실 때 최대한 팔을 펴시고 라켓의 버드 캡이 모든 것을 이끈다는 생각으로 버드 캡을 오른쪽 위로 올려줍니다. 즉, 라켓 헤드가 절대로 먼저 이동하지 말고 버드 캡이 이동 후 라켓 헤드가 따라온다는 생각으로 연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연습하시다 보면 1번 밀어치는 힘이 잘 안 되실 수가 있습니다. 사실 백핸드 슬라이스는 어느 정도 속도가 있는 공을 쳐야 합니다. 그러나 누가 공을 대주지 않는다면 반발력을 가질 수 없기에 잘 안 되실 수 있습니다. 자, 제 영상을 잘 보시면 자세를 잡은 후 왼발이 오른발 뒤로 해서 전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반발력이 적은 볼은 이렇게 앞으로 들어가면서 쳐야 합니다. 그리고 백핸드 슬라이스는 궁극적으로 슬라이스를 쳐서 길게 보낸 후 뒤로 빠진 상대방이 공을 쳤을 때 우리는 앞으로 전진하여 발리로서 마무리를 하는 전술이 기본입니다. 그렇기에 이러한 전진 스텝은 연습해 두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자, 마지막 팔로우스루입니다. 라켓을 처음 휘두를 때 왼손은 이미 뒤를 향해 뻗어주시고 공을 치고 옆으로 빠진 오른손은 버드캡이 이끄는 대로 오른쪽 위로 올리면서 가슴을 쭉 펴시면 독수리처럼 우아하고 멋진 버드윙 자세가 만들어집니다. 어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무조건 하시기 바랍니다. 어느새 정말 멋진 자세로 바뀌게 될 테니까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접해보지 못했을 공격형 백핸드 슬라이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독학이다 보니 다소 부족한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점은 공지드리오니 참고하시어 필요한 것들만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다들 화이팅입니다. 그리고 독학테니스 많은 홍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